하나님께 허락하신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7장 1절부터 12절. 사무엘상 7장 1절부터 12절. 1절부터 12절. 1절부터 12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할게요. 1절부터 크게 한번 읽읍시다. 시작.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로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벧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할렐루야. 에벤에셀의 하나님, 에벤에셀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이 기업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신원 에벤에셀. 요즘 있나요? 신원 에벤에셀? 다른 건 기억이 안 나도 신원 에벤에셀, 그 신원이라는 이 그룹이 광고를 하면서 꼭 하는 얘기가 있어요. 주일은 쉽니다. 기억나시나 모르겠네. 신원 에벤에셀 하고 나서 주일은 쉽니다. 아주 독특해요. 그게 기억이 나요. 신원 에벤에셀. 그래서 에벤에셀이라는 이름이 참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봤어요. 야, 에벤에셀이 대체 뭐길래 저렇게 기업이 잘 될까? 여러분, 에벤에셀은 다른 거 아니에요. 오늘도 뭐 읽어봤지만 에벤 하면 돌이라는 뜻이고 에셀 하면 도왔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도움의 돌 이런 뜻입니다. 도움의 돌, 에벤에셀. 물론 우리가 이 말씀을 읽었지만 하나님이 대신 싸웠죠, 이스라엘과. 그리고 에벤에셀이라는 이 지역 안에서 승리를 하는 거야. 어떤 사람 그런 얘기한다. 야, 에벤에셀 장소가 참 좋더라. 에벤에셀 장소가 좋아서 곳곳에서부터 에벤에셀만 나오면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십시오. 에벤에셀이 20년 전에도 있었어요. 20년 전에도. 우리가 성경 한번 찾아보겠는데 20년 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오늘날 이 사건이 어떤 의미를 주는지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여러분 한번 그 사무엘상 4장 1절 한번 가봅시다. 가보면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에서 진치고 블레셋 사람은 아벡에서 진을 쳤다. 지금으로부터 20년 전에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침공해 옵니다. 이때 제사장이 누구였냐? 엘리라는 98세가 된 제사장이 있었고 그에게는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두 아들이 있었어요. 이거 아주 중요하게 들으셔야 돼요. 두 아들이 있었다. 홉니와 비느하스. 근데 홉니와 비느하스는 그의 아버지가 제사장이니까 의뢰 제사장이 되어서 아버지 일을 돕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당시 이스라엘이 굉장히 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제사장도 와, 우쭐우쭐 했던 것 같아. 왜냐면 내가 여기서 조금만 고생하면 이 모든 아버지의 이 제사장 역할이 다 내 것이 된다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요즘도 뭐 다는 그렇지 않지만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우리 아버지가 목회를 크게 하면 어쨌든 감리교에서는 그게 좀 어려운데 되기도 되더라고. 그 아들이 그 교회를 못 물려받아도 다른데 그만한 교회를 또 물려받더라고. 이상하게 그렇게 좀 돌아가요. 그런 마음을 홉니와 비느하스도 갖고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버지가 아주 유명한 제사장이었거든요. 오늘로 말하면 아주 당대 최고의 목회를 하는 목사님이었어요. 근데 여기 전쟁이 난 거야.
전쟁이 20년 전에 난 거예요. 어디서? 에벤에셀에서 전쟁이 난 거예요. 그런데 이 전쟁에서 이겼을까요? 졌을까요? 이겼을까요? 졌을까요? 졌어, 졌어. 그러면 장소의 개념이 아니네. 에벤에셀은 장소의 개념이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꼭 신앙생활할 때 잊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장소로서 하나님이 함께한다고 생각합니다. 에벤에셀에서 왜 졌냐 이거죠. 20년 전에 졌잖아요. 왜 졌을까요? 왜 졌을까요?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 전쟁에는요, 언약궤가 있으면 승리한다는 거예요. 그냥 언약궤만 갖고 나와서 전쟁터에 나갔어. 나갔는데 졌어요. 3만 명이 하루아침에 병사가 다 죽었어. 그런데 놀라운 게 그만 죽은 게 아니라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었어. 제사장이 하루아침에 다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비느하스가 죽으니까, 홉니와 비느하스 죽으니까 비느하스 부인이 아내가 임신하고 있었는데 정신이 나갔다. 지금 5장 4장 같이 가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정신이 나가갖고 온 이스라엘을 돌아다니면서 이가봇, 이가봇, 하나님이 우리를 버렸다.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떠났다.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다. 우리에게는 희망이 없다. 없다. 미래도 없다. 이러고 머리 풀어헤치고 돌아다니고 있었죠. 여기다 꽃 하나 꽂고. 가끔 시골 가면 비 오는 날 꽃 꽂고 다니는 그런 여인들 본 적 있어요? 없어요? 저 어렸을 때 봤어. 정신이 나간 거야. 남편 죽었어요. 근데 놀라운 게 그 당일날 홉니와 비느하스만 죽은 게 아니라 언약궤도 뺏기고 블레셋 사람이 가져가고 그 소식을 듣고 있던 엘리 제사장이 실로라고, 지금에 말하면 우리 감리로 얘기하면 어딜까? 광화문? 아, 광화문 또 옮겼지? 저기 어디야? 저쪽으로 옮겼어. 아, 까먹었네. 얼마 전에 갔다 왔는데 우리 교단이 그쪽으로 옮겼는데 거기에 실로라는 땅에 엘리 제사장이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그런데 저기서 사람들이 와갖고 어떻게 됐냐 전쟁이 물어봤어요. 3만 명이 죽었습니다. 그래, 어떻게 됐냐? 당신 두 아들이 죽었습니다. 할 때 그가 깜짝 놀래갖고 일어나면서 쓰러져 목이 부러져 죽어. 한번 성경 읽어볼까요? 자, 읽어봅시다. 그런가 아닐까? 읽어봅시다. 넥스트 페이지. 읽어보세요. 자, 한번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더라. 20년 전 사건이야. 자, 다음 거. 그러니까 어떤 일이더라? 읽어 커봐요. 시작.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에 엘리가 자기 의자에 뒤로 넘어져 죽었어. 자, 보세요. 자, 무슨 얘기했느냐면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라는 거야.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은 자기 아들이 죽었다는 게 먼저 들은 거야. 들으니까 그게 충격에 의해서 죽었다고 이 시간차를 보니까 똑같다. 한글로 볼 때는 하나님 궤를 말할 때 이렇게 나오지만 이미 당신 두 아들이 죽었어요. 왜 죽은지도 몰라.
왜 죽었는지도 모른다고. 그냥 죽었다는 거 마음에 내 아들 언약궤가 뺏긴 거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 뭐가 중요해? 내 아들이 죽었는데 내 아들 하고 죽은 거야. 그때 하나님의 언약궤를 말할 때라잖아요. 말도 끝나지 않았죠. 언약궤가 뺏겼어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뺏겼어. 와, 이랬으면 사람이지. 이러면 그래도 훌륭한 목사지. 온통 엘리 제사장은요, 목회하고 관계가 없어요. 어떻게 하면 내 자녀 잘 될까? 어떻게 하면 내 자녀 성공시킬까? 어떻게 하면 내 자녀 행복하게 살까? 모든 목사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엘리 제사장이 그랬었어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들 죽었다는 소리에 죽은 거예요. 참 못된 목사 아들이었던 거예요. 목사님이었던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 언약궤가 블레셋 땅에 들어가서 우여곡절 끝에 다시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이 다곤 신전에 들어가갖고 그 블레셋 사람의 섬기는 신을 다 부시지, 우리 하나님이. 어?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이 야, 이거 우리가 갖고 있으면 우리한테도 저주가 임해, 종기가 임해, 우리 다 죽을 것 같아. 이걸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보내자라고 한 거야. 그리고 우여곡절 끝에 이스라엘 땅으로 길앗 여아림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길앗 여아림 벤세메스에서 이렇게 보니까 세상에 하나님 언약궤를 보고 만졌다가 또 거기서 죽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언약궤가 부담스러웠던 거예요. 그리고 이 언약궤가 바로 오늘 이 전에 벤세메스 거쳐서 길앗 여아림을 거쳐서 아비나답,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 아비나답의 집에 들어와서 언약궤가 있을 때에 어떤 일이 있느냐. 넥스트. 크게 한번 읽어보십시오. 성경 읽어보십시오. 시작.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쳐서 5만 70명이 죽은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심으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왜 죽은지도 몰라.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요, 그냥 이게 있어. 무조건 복 주세요. 오늘 에벤에셀의 하나님인데 이것 갖고 여러분 이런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하니까 뭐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앞으로도 인도할 거야. 여러분 보십시오. 복받는 사람은요, 이유가 있더라. 이게 오늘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에벤에셀 하나님을 고백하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알아셔야 돼요. 그냥 축복받는 거 아니에요. 그냥 에벤에셀이 우리 가정에 오는 게 아니라고요. 그냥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지키는 게 좀 서운해도 들으세요. 아닌 거예요. 이스라엘이 이건 알기까지는 20년이 걸린 거예요. 20년.
하나님하고는 상관없고 오직 내 아들, 내 아들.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그런 가정도 상당히 많다. 아이의 영혼과 그 아이의 미래의 영적인 건 관심이 없어. 그냥 내가 어떻게 이 아이가 성공할까. 홉니와 비느하스의 아버지 엘리지. 자, 다음 넥스트 한번 읽어보십시오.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게 아주 크게 한번 읽어봐요. 시작. 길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하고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다르지, 다르지, 다르지. 이거 알기까지 다른 거야. 엘리 제사장 당대 최고의 목회자, 우리로 얘기하면 감독회장. 감독회장의 두 아들은 다 전사해서 죽어. 그런데 아비나답의 집에 들어왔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엘리아살은 아비나답이 거룩하게 했대. 얘야, 이거 잘 들어보세요. 내가 의역해볼게. 얘야, 이거 하나님의 언약궤야. 하나님의 언약궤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우리 가정에 살아계시다. 지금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야. 이건 네가 기억하고, 이거 가장 중요해. 너도 거룩해야 돼. 너도 따라서 하세요. 너도 거룩해야 돼. 너도 거룩해야 돼. 제가 목회하면서요, 우리 딸들이 내가 이렇게 못 가르쳐하고 가슴 아파요. 목회자가 착각하는 게 뭐냐면 우리 딸들은 다 구원받은 줄 알아. 다 믿음 좋은 줄 알아. 믿음은 개별적인 거예요. 아비나답이 그의 아들 엘리아살은 거룩하게 했다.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했다. 그냥 지키는 게 아니에요. 20년 전에 왜 졌다고요? 언약궤만 가지고 나가면 이길 줄 알았어. 하나님 계신 건 몰라. 언약궤가 우상되는 거야. 오늘 이런 사람 많아요. 들고 다니는 성경이 우상되는 거야. 성경 안에는 말씀이 움직여서 나를 끌어가고 이 말씀대로 살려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정말 이게 없어. 그러니까 성경이 그냥 우상돼서 살아. 교회가 우상되는 거야. 언약궤가 나라 지킬 줄 알았지. 성경이 나라 지킬 줄 알았지. 아닌 거야. 그런데 놀라워. 이 아비나답은 아들을 거룩하게 했다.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렸고 언약궤 옆에서 지키게 했다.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 복을 주셨다. 그리고 나서 이 오늘 읽은 본문의 사건이 이어지는 거예요. 왜 사람마다 우여곡절이 없겠어. 또 블레셋이 또 쳐들어온 거예요. 근데 이때는 달라졌어요. 사무엘이 오늘 우리 다 읽었죠? 어린 양을 잡아서 하나님께 드리고 거기다 물을 부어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거예요. 달라요. 20년 전 전투에는 언약궤만 갖고 나가는 전투였어요. 나 누구야? 나 큰 교회 나 장로야. 장로가 뭐.
당신 누구예요? 이 명함 보세요. 나 누구예요? 아니 그게 뭐. 사무엘은 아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았고 언약궤 위에 하나님 앞에 그는 경배하는 거예요. 속건제를 드리고 어린 양 예수님을 상징하지. 그러고 나서 하나님이 대신해서 싸우는 거예요. 대신해서 싸우는 거예요. 넥스트 한번 읽어볼까요? 성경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궤가 길앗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달라졌어요. 하나님을 사모하는. 여러분 다시 얘기 드려요. 복이 그냥 임하는 거 아니에요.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지금까지 인도했습니다. 앞으로도 인도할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대해요. 우리가 바뀌어야 돼요. 바뀌어야지 인도하실 거예요. 사모하니라. 자, 다음 넥스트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 너희 중에를 모든 걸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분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 손에서 건져내리라. 에벤에셀은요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기 계시지. 하나님 내 자녀 위에도 있지. 맥추감사절 의미를 제가 말씀드렸지. 상반기를 인도하신 하나님이 하반기도 인도하셔. 어디까지 인도해요? 추수감사절이라고 그래요. 어디까지 인도해요? 추수. 근데 우리는 추수감사절까지 가는 게 아니라 숫자로 시작해요. 무슨 절까지 가야 돼? 수장절. 하나님이 들여오고 하나님의 창고에 들어올 수 있다. 하나님 지키는 거야. 하나님 오늘 내 자녀 지키고, 하나님이 오늘 내 재산 지키고, 아멘 할 때까지 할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내 재산 지키고, 그 수장절이야. 거기까지 가야 돼. 하나님이 창고에 모아들어요. 거기 곰팡이도 안 돼. 하나님이 지키는 게 진짜 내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서 지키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이 내 자녀 지키고, 하나님이 내 아들 기업 지키고, 하나님이 우리 가정 지켜주시고. 알려면요 다 한 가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그분 말씀이 살아서 역사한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제가 오늘 새벽에 따끈따끈한 경험을 했어요. 제가 꿈을 하나 꿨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유현정 집사님 아시죠? 유현정 집사님이 꿈에 나오는 거야. 근데 그의 아들이 예찬이 아닙니까? 꿈에 나오는데 이 아이가 이 고무줄 큰 거에 이 꼬챙이 갖고 옛날 새 같은 거 잡았잖아요. 이러고 그게 날아가갖고 얘 머리에 꽂힌 거야. 머리에 확. 내가 그거 앞에서 봤어. 얘가 죽더라고 거기서. 오늘 새벽에 근데 꿈을 확 하고 죽은 거야. 이게 팍 하고 가니까 죽어있어. 아이고 나는 독수리가 죽은 줄 알았어. 새인 줄 알고 보니까 얘야. 얘가 죽었어. 여기에 이쪽에 맞아갖고 꼬챙이 들어가고 여기까지 나간 거야. 죽었지. 어머머머 이렇게 보니까 얘가 죽어요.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얘가 눈이 뻘개. 핏물은 보이는데 검은. 그러더니 껌뻑껌뻑 치다가 야, 예찬아! 그랬더니 예, 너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야, 너 꼬챙이 어디 갔어? 꼬챙이를 통과했대. 그 밖에 나간 거야. 근데 너 괜찮아? 괜찮아. 괜찮은데 꼬챙이 통과한 거야. 제가 얘 살아났다는 게 얼마나 제 가슴이 뛰는지요. 걔 아버지 이름을 부르고 얘 엄마 이름 부르니까 아버지 얘가 지금 병원 가야 되는데 병원 빨리 차를 몰더라고. 내가 얘를 업었어. 뒤에. 또 목사라고 또 하나님 업혀주셔. 업고 뛰는 거야. 얘 살리려고. 근데 이미 얘는 죽은 줄 알았더니 살았어. 꼬챙이 빗나간 거야. 그 차 타고 가는데 꿈이 깼어요. 새벽. 얼마나 꿈이라는 사실이 얼마나 내가 가슴 하나님, 하나님. 내가 그동안 이 가정을 놓고 내가 그렇게 생명 바쳐 기도하지 못해서 하나님 기도하라는 뜻입니까? 나부터 얘기했어요. 무릎 꿇고 집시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왜 우리 사무엘 선생가 그랬거든? 이 사건 있기 전에 나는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이 사무엘 선생. 내가 막 기도가 나오는 거야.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그러고 나서 곧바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 아이 막아주세요. 왜 이런 꿈을 꿨어요? 하나님 어떻게 된 거예요? 막아주세요. 근데 그냥 있을 수 없잖아요. 그래갖고 막 아침에 새벽에 문자를 막 이 부모들한테 보냈어요. 엄마한테 보냈어요. 이런 이런 꿈을 꿨는데 이러는데 이렇더라. 근데 내가 이고 가니까 얘는 통과되어 이 머리가 통과됐다는 얘기는 안 했어. 글자로는. 근데 내 휴대폰에는 있어. 이따 궁금하면 거기 한번 보시오. 나와 있어. 내가 이렇게 썼어. 꿈에 예찬이가 머리가 아파서 내가 업고 병원으로 뛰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기적같이 그를 살려주셨어요. 뇌를 지나서 그는 살아났어요. 꿈 깨고 나서 제가 있을 수가 없었어요. 예찬이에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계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예찬이 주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혹시 미리 기도하세요. 집사님 기도하세요. 이러고 딱 한 시간 있다 문자가 왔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톡을 보니까 카톡이야. 톡을 보니 눈물이 나네요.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나. 학원 핑계로 예찬이가 교회를 나가지 못하게 해서 학원 핑계로 교회 나가는 걸 막았다. 근데 지난주부터 교회 우선으로 학원 시간을 정리했다. 예배가 우선. 예배를 못 드린 거야 그동안 몇 개월. 학원을 시간을 정리하고 청소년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목사님 눈물이 나요. 감사해요. 우연일까?
잘 들으셔야 돼요. 지금 사무엘이 에벤에셀의 하나님은 하루아침에 그냥 그 하나님이 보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교회를 다녀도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형식적으로 시계 촉 돌아가는 것처럼 다녔던 그 아들과, 아비나답은 자기 엘르아살이라는 아들을 거룩하게 하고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살아계시다, 하나님 앞에 세워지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게 복이라. 20년 동안 복 받았대요, 아비나답. 여러분, 에벤에셀의 복은 20년 동안의 이 복이 여러분 가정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에벤에셀이 되게끔 해야 돼. 내가 하나님의 도움의 돌이 볼 때마다 하나님이 도우셨다 얘들아. 그리고 하나님이 도와갈 거야. 여러분, 성경 구구절절이 보는 곳마다요 돌에 관련된 게 많이 나와요. 창세기 28장 야곱이 돌기둥 세우잖아. 그러고 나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셨으니 앞으로도 인도할 거야. 여호수아도 마찬가지. 신명기 27장도 마찬가지고 요단강을 건너갖고 건너니까 거기에 12개의 돌을 들고 나와갖고 하나님이 인도하셨으니 끝까지 하나님이 인도해 갈 것이다. 아멘 할 때까지. 하나님이 지금까지 살아계시니 앞으로도 살아갈 거야. 하나님이 지금도 지키셨으니 앞으로도 내 자녀 지킬 거야. 하나님이 지금까지 내 남편 붙들어 주셨으니 앞으로도 붙들어 갈 거야. 이게 에벤에셀이야. 이게 에벤에셀. 여러분, 이게 우리 안에 와요. 그러려면 가장 큰 거, 그냥 복이 아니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얼마나 의식하고 사느냐, 우리 환경을. 에벤에셀은 그냥 있는 거 아니에요. 에벤에셀은 장소가 세 군데가 나와요. 4장, 7장 계속 세 군데가 나와. 근데 똑같은 데는 왜 지냐 이거예요. 그 장소에서. 그 장소에서 에벤에셀에서 졌어. 3만 명이 하루아침에 다 죽었어. 그런데 20년 만에 동일한 에벤에셀 장소에서는 달라졌어요. 뭐가 달라졌어요? 생각이 달라졌어요. 하나님께 예배. 아멘. 하나님께 예배. 하나님께 제사. 하나님께 찬양. 하나님 먼저 의식. 이게 먼저 회복해야 돼. 그래야지 여러분 에벤에셀이 열릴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앞으로도 계속 신혼 에벤에셀은 물어보고 싶어. 언제 그분 회장님 만나면 만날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에벤에셀은 뭡니까? 그럼 그분은 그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난 내 기업의 물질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살아있고 앞으로도 살아있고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고백입니다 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우리 옆 사람하고 얘기하세요. 당신도 시작. 당신도 당신도 에벤에셀. 앞으로도 에벤에셀. 자, 기도편지 나눠준 거 있죠? 제가 광고 때 여러분한테 기도편지 그 한 장씩 다 지금 나눠 가지셨죠? 자, 나눴어. 거기다가 지금 볼펜을 다 해서 기도편지를 쓰세요. 우리가 찬양, 감사하신 하나님 찬양할 때 미리 감사하는 거야, 미리. 요 지금까지 하는데 앞으로도 못할 거야? 하는 거야. 써서 여기다 꼽아놓는 거야. 통곡의 벽에. 저 먼저 꼽아놨죠. 자, 우리가 찬양을 같이 하는데 감사하신 하나님 하면서 거기다 쓰라고요. 미리. 미리.